자, 여러분, 오늘 이 영상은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차량의 영상입니다. 야, attachment 거의 다 갖췄습니다. 이 차량은 타이어, 싱글 타이어에다가 자, 엔콘 틸트 로테이터, 자, 거기다가 구 점 오 톤 추레라. 아주 잘 보세요. 다짐기, 집게, 와, 뭐 다 있습니다. 아무튼 레벨기도 있고요. 자, 이 빗속에서 일하고 오신 우리 기사님 <laughs> 부럽습니다. 이야, 대단하십니다. 야, 이 빗속에서도 작업하고 왔습니다. 이 싱글 타이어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자, 레벨기도 달렸고요. 야, 거의 뭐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이 차량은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. 거의 뭐 이억, 아, 이억 오천 뭐 이상 되겠네요. 부럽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와, 완전히 그냥 주차장이 둠벙 대 둠벙. 그런데 이 차량은 작업을 하고 왔습니다. 야. 자, 이 장비는 삼 더블입니다. 방금 육 더블 장비 영상 올렸는데 또 이 장비도 오늘 이 빗속에서 육 더블과 같이 작업을 한 장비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여가 있었군요. 자, 삼 더블, 자, 싱글 타이어인데 완전히 광폭입니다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야, 이러니 오늘 육 더블과 같이 논, 논에서, 논밭에서 일했답니다. 야, 지금 비가 오늘 엄청 왔거든요. 그런데 야, 자, 싱글 타이어 이제 빠지는 곳에서는 최고죠. 자, 이 삼 더블 장비 사장님도 추레라 갖춰 있고요. 웬만한 데 다 갑니다. 요즘 attachment들 다 지금 또 갖추고 있고 웬만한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하나의 또 전략입니다. 아무튼 대단합니다.